배성동 대표 마지막 시간을 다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이 기념사업회가 있기까지 총대를 메고 빨갱이 소리를 들으면서 왔습니다. 근데 제가 막상 그 범서에서 있었던 울산 세미나를 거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다가 러시아의 호랑이를 찾아서 제가 22차 방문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역시 또 호랑이는 못 보고 왔습니다. 호랑이를 찾아다니는 거는 이관술 선생을 찾아다니는 거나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독립운동가 루트가 호랑이 루트와 빨치산 루트가 각각 거의 동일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제가 목숨을 걸고 현대판 독립군이 되었던 호랑이를 찾아다녔던 이유입니다. 근데 러시아의 그 달밤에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제가 살아온 일 중에서 가장 잘했던 일이 이관술 기념사업회 총대를 맨 일이었다. 저는 내일이 죽어도 호랑이 밥이 되어도 속은 시원합니다. 어쨌든 이번 4월 22일 지난달 이밤 세미나에서 통곡의 장이었습니다. 울산에 안 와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마지막 끝날 때까지 울음이 들렸습니다. 많은 아픔이 있었지만은 이후에 그 유족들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머니가 입소에 계신 요양원에 그 이후에 굉장히 어머니가 이경환, 그 이관술 여사, 선생님의 막내딸 이경환 여사가 요양원 생활을 잘 적응을 하고 계신답니다. 워낙 많이 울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조금 전에 그 우리 안재성 작가처럼 이관술 선생의 인품에 대해서 알고 글을 쓰기 시작했듯이 저 역시도 이관술 후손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제가 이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참 잘 울렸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약간의 그 경과보고는 필요한데 시간상 짧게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2013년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차례 정권의 영향으로 2016년 여러 번 무산이 되고 드디어 올 1월달 1월 22일 날 6년 만에 이관술 기념사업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일환 선생님이 중심이 되어 가지고 이관술 후원회를 결성을 해주셨고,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실무팀이 아주 힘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어보니 이관술 기념사업에서 1,600만 원이 모금이 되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7월 달에 저희들이 진원제를 7월 3일 날 이관술 선생이 대전 행구에서 총살이 됐습니다. 그날 진원제를 시작으로 또 입안마을 중심의 항일운동 마을 독립운동사 기록을 시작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관술 유공자 서훈 신청을 하려고 했습니다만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조금 전에 하시는 것처럼 서훈에 집착하지 마라. 그래서 저희 시민단체에서도 연연치 않고 보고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관술 선생 처행 20년이 되는 내년에는 50년이죠. 60년, 70년 되는 내년에는 이관술 생가 앞에 묻혀져 있는 기념비를 어떻게 해서든지 바로 세우는 복원이 할 겁니다. 그 외에 제가 이제 노덕술이란 인물은 짧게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가 치열하게 찾아다니는 역할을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개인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할 수 없고, 그의 후손들이 살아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는 장생포에 지금 손자가 살아있고, 그의 또 노덕술의 사위가 울산의 모 상공회의소 회장을 거쳤던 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름을 호명을 하지 않지만은 그네들이 살아있고, 조사는 또 우리 같은 작가가 합니다. 끈질기게 할 것이고, 또 그 비석을 철거했던 그 단체의 후손들이 또 울산의 언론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련의 세월들이 어느 정도 거치고 나면은 더욱더 오늘 제가 드린 책처럼 글처럼 재미난 소설화로 글로서 이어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8페이지, 59페이지의 그림을 보시면은 이 그림도 58페이지에 철거되는 이 장면, 이 귀한 사진도 제가 찾아낸 겁니다. 이 사진은 어느 기자가 가지고 있던 거를 제가 귀하게 냈고, 그 뒤에 보면은 인물들이 매치가 보이는데 이분들이 또 방송사 기자였는데 기록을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59페이지의 마지막 그림이 이관술 선생님은 자기 몸뿐만 아니라 재산까지도 바쳐가면서 이렇게 학교 후손들에게 공부를 시킬 수 있는 희사비를 530평을 기증을 하셨습니다. 이 희사비를 찾는 역할을 또 도와주신 분이 우리 이일한 공동회장님의 아버님 이수환 씨였습니다. 마지막 이 사진을 59페이지 사진을 마지막으로 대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